어, 아반테md 히터 컨트롤 조절 스위치입니다. 이 차량은 지금 분해를 했는데 어, 다른 게 아니고 비상등 스위치가 안 돼 가지고 안 눌러져 가지고 교체를 했습니다. 근데 뭐 분해를 해보니까 어떤 증상인가 하고 한번 확인 한번 해보니까 고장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요. 볼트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 풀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풀어가지고 이렇게 빼보면 이게 비상등 스위치거든요. 이게 비상등 스위치, 이게 이게 눌러주면 되는 건데, 이렇게 눌러주면 되는 건데, 이 차량은 어, 다른 것을 보면 비상등 스위치, 스위치, 뭐 스위치들이 이렇게 좀 이런 거 같이 좀 짱짱하게 돼 있는데, 이 스위치는 한쪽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제 좀 되게 눌러버리니까 부러져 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작동이 안 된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게 글루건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이것으로 고민 중, 아, 여기 맨 위에 부분이 부러졌는데 아예 안에다 채워 넣어 버렸습니다. 또 이런 상황으로 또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쪽만 이로만 있어 가지고 잘 부러지게 생겼더라고요. 가지고 비상등 다른 일반 스위치 같은 경우는 스위치만 따로 별도 나오는데 이것은 따로 별도로 안 나오고 여기 assy로 통째로 나옵니다. 뭐 이거 하나 나갔다고 또 이놈을 갈았는데, 어, 혹시 다음번에 혹시 다른 분들은 교환하지 마시고 부속 가격도 돈 십만 원 가더라고요. 스위치가 통째로 다 붙어 있어 가지고 교환하지 마시고, 혹시 이런 비상등 스위치가 안 돼 가지고 그러실 때는 분해해 가지고 탈거해서 여기에 글루건을 높이만큼 높이만큼 채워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조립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 음, 제가 한 손으로 잡고 찍으니까 그러는데 이제 작동이 된다. 이렇게 딱 하면 딱 뒤에서 딱 눌러주면 이게 눌렀다 놨다 눌렀다 놨다 돼요. 작동이. 예. 이건 소비자도 좋고 정비하시는 분도 또 아끼는 길이지 않습니까? 아깝지 않습니까? 음, 이것 때문에 갈, 갈기에는 참조하셔서 이런 일이 있으시면 아반테md입니다. 음. 쬐끄만 건 이 플라스틱 하나 깨져 가지고 교환했거든요. 보이지도 않네. 이렇게 요놈이 깨져 가지고 그런 거니까 자체가 원래 약하게 나왔으니까 정정, 정정하게 이런 식으로 딱 잡아줘야 되는데 한쪽만 잡아잡고 그런 거니까 이 안에 채워주시고 잘 움직이게끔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감사합니다.